액션 게임의 캐릭터들은 공격을 할 때 자신만의 고유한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움직임들은 다음 행동으로 이어지기까지의 시간이 걸리는데 이것을 보통 후delay 혹은 후딜이라고 부르죠. 어, 후delay 동안 무언가 할 수 있다면 게임이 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? 아니, 파티는 세 명으로 구성하는데 왜 캐릭터는 혼자 싸워야 되지? 다른 파티원이랑 같이 싸울 방법은 없을까? 명조의 캐릭터들은 자신의 행동을 끝까지 하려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이용하여 시간적 이득을 보는 플레이를 퀵스왑 플레이라고 부르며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앙코의 공명 스킬은 연사하는 부분과 크게 펑 터트리는 부분이 있는데 캐릭터 교체를 하고 다시 돌아와서 펑 터트리는 공격이 가능합니다. 감심의 반격은 일정 시간이 지나거나 성공할 때까지 자세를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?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캐릭터가 자신의 할 일을 끝내고 나 이제 뭐해? 라면서 기다리는 게 보이시죠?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 봅시다. 명조는 캐릭터 교체 시 교체한 캐릭터만 일 초의 쿨 타임을 가집니다. 한번 따라해보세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이런 식으로 일반 공격만 해보셔도 일 번 캐릭터 교체 후 다시 일 번 캐릭터로 돌아올 때까지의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빈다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. 그 빈 시간에 캐릭터들의 스킬을 넣어보는 거죠. 여러분들이 자신의 캐릭터에 대한 이해가 되면 될수록 이 플레이는 게임 화면을 더욱더 화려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었던 두 가지 부분은 전부 이야기했습니다. 몇몇 시청자분께서 이야기하시더군요. 퀵스왑은 결국 나중이 되면 쓰지 않게 될 거라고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앙코와 감심을 처음 써봤을 때 그렇게 느꼈었고, 장리의 공명 스킬을 처음 사용했을 때, 브렌트가 등장하여 공중 액션을 보여줬을 때 또 한 번 느꼈습니다. 다음 용용 캐릭터로 루파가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, 루파 또한 공중에서 연계가 되고 자신의 딜 사이클을 부분 부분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 나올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이런 교체 플레이를 통한 딜적인 측면도 오버되지 않도록 젠니의 경우는 캐릭터를 교체하면 반격이 즉시 취소되도록 되어 있고요. 페비의 경우 공중 공격이 정말 안 좋다 보니까 젠니의 공중 공격은 지상으로 바로 내려오는 형태의 공격으로 되어 있죠. 아, 이래저래 마무리가 길었네요. 이왕 액션 게임에 발을 들이신 거 같이 화려하게 산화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여기까지 퀵스왑 아조씨 프율이었습니다. 다음 퀵스왑 영상은 좀 더 깊이 들어가도록 하죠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빠빠이!
끝이다.